자, 이번 영상에서는 드디어 쌩무과금 영웅무기를 구매를 하려고 합니다. 자, 제가 지금 파벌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신기루 연대 결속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만든 지는 한 일주일 정도 지나기는 했는데 제가 영웅무기 구매하는 걸 깜빡했어요. 그래가지고 일단 영웅무기를 좀 구매를 해주려고 합니다. 자, 일단 상점 들어가서 이제 영웅무기 요거를 구매할 수가 있죠. 또 신기루 연대 군복 소환 요거까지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계정당 한 번밖에 구매를 못하기 때문에 조금 아쉽긴 해요. 또 여기에다가 레벨 56을 찍으면은 단궁 특화 요거까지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레벨 56을 찍고 나중에 요거 배워줘야 되고 2600만 골드 사용을 해서 구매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구매를 해주고, 자, 일단 희귀형상 소환 요거 사용해서 뽑아주도록 하고요. 이거 컬렉 없는 거였나? 컬렉 없는 거였네요. 이런 식으로 능력치가 올라갑니다. 근데 마명? 필요 없는데. 자, 이제 그리고 무기를 <laughs> 강화를 해줘야 되는데, 아, 이게, 아씨, 이거 희귀 침식 주문서는 사용 못하나? 여기 보시면은 침식 장신구에 침식 해제하기 위해 사용하는 주문서 희귀 등급 이하. 아, 희귀 등급 이하네. 아, 이거 6강 하고 싶은데? 일단은 한번 5강 해보고, 뭐야, 6강을 하더라도 1씩밖에 안 올라가? 그러면은 굳이 6강을, 아, 7강까지구나. <laughs> 자, 7강까지 안정강화 해주고, 여기서 이제 강화를 한다면은 원거리 피해율이 3%나? 스킬 명중 올라가고, 아, 공격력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네요. 아씨, 너무 하고 싶은데, 일단 재물을 좀 받쳐볼까요? 재물 받치면서 7강을 한번 노려봅시다. 자, 30레벨 일단 무법자 활을 좀 구매를 해줄게요. 요거 7강짜리 한번 두 개 구매해봅시다. 요거 7강짜리 두 개를 구매하고, 재물입니다, 재물. 자, 요거 되면 안 되는데 일단은 하나 강화 실패! 아, 오케이, 좋아요. 그 다음에 하나 더 실패를 해줘야 되는데, 제발 실패! 아, 좋아, 좋아. 그리고 <laughs> 제 본무기 배신자 활 45레벨 겁니다. 어차피 이게 노멀 8강이라서 그닥 가격이 비싸진 않아요. 자, 아, 실패했고, 아, 잠깐 여기서 내야 되는데, 제발 가자! 아, 이거 <laughs> 뭐 어떻게 못해? 아, 이거 개망했는데? 잠시만요. 이거 일단은 장착해주고, 그리고 무기를 제가 다른 거랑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45레벨 무기, 45레벨 무기에서 조련사활, 일단 원거리 공격력이 있고, 원거리 피해 6짜리가 있는데, 조련사활 요거를 한번 비교를 해봅시다. 일단 9강 노멀이랑 비교를 했을 때, 제 무기랑 최소 공격력이 일단 더 올라가는데 최대 공격력은 내려가고, 원거리 피해율 3%가 생기고 원거리 공격력 7?
어? 이게 더 좋은 건가? 자, 일단 요렇게 비교를 해봅시다. 이게 공격력은 이렇게 있고 명중은 1 차이가 있고요. 스킬 명중이 엄청 많이 올라가긴 하네 확실히. 근데 중요한 건 제가 무과금이라서 어차피 높은 스펙의 몬스터를 잡지는 않습니다. 낮은 스펙을 잡기 때문에 스킬 명중이 딱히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공격력 위주로 필요한데, 일단 원거리 피해 8에다가 추가 피해 3, 그러니까 피해가 총 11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원거리 공격력 7에다가 원거리 피해율 3% 이런 식으로 있는데, 어떤 게 더 좋은 거지? 이렇게 보니까 잘 모르겠네요. 이 피해 11이 더 좋은 건지 원거리 공격력 7에다가 원거리 피해율 3%가 좋은 건지 일단 확실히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laughs> 혹시나 아시는 분들 계신다면요, 댓글로 이게 더 좋은 건지 아니면 이게 더 좋은 건지 얘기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잠깐만요. 이거에 지금 노멀인데 한번 투뿔짜리가 아니 원뿔짜리 한번 비교해보자. 원뿔짜리 요걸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요거랑 비교를 했을 때 일단 최소 공격력이 3, 최대 공격력은 1 내려가지만 이거는 차라리 이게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이 희귀무기가 더 나은 것 같고, 명중은 아까 말했다시피 뭐 크게 상관없고, 아 그냥 공격력만 조금 차이가 있는 거네. 아 애매하네요. 이거 공격력이 피해 저항 무시도 괜찮은데 일단 추가 피해는 11, 공격력은 아 이게 확실히 모르겠네. 그냥 뭐 별 차이 없는 것 같으니까 차라리 돈 주고 요런 거를 구매하는 것보다 요거를 그냥 장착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요거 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강화 괜히 했다. 괜히 강화해가지고 능력치가 더 내려갔죠. 일단 마법부여작을 좀 해봅시다. 마법부여로 희귀 이상 좀 떴으면 좋겠는데, 영웅 무기니까 희귀 노려볼만 하지 않나? 아씨, 희귀 심연잉크 다 날아가고 있죠? 아씨, 됐다 됐다. 안돼 안돼. 자, 그냥 고급으로 쓰겠습니다. 고급으로 이거 그냥 계속 질러볼까요? 희귀로 바뀔 때까지? 일단 뭐 저는 희귀 노리고 있으니까 희귀로 바뀔 때까지 <laughs> 노리려고 했는데, 아 이거 생각보다 너무 많이 드네. 그냥 피해 저항 무시나 뭐 추가 피해 높게 나오면은 고급이라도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피해 저항 무시 2에다가 추가 피해 2? 아 솔직히 요 정도면은 나쁘지 않긴 한데 일단은 요거 가져갑시다. 요거 해가지고 6강 이렇게 장착해주도록 하고요. 아 8강 날린 거 진짜 너무 아쉽습니다. 자, 요거는 그냥 분해해주고, 자 그리고 제가 지금 파벌 우호도를 보시면은 요거 결속을 달성했고, 카시미르는 신뢰, 그리고 나머지도 보시면은 얽힌 파벌은 뭐 안 했고요. 심연 파벌 같은 경우는 신뢰 신뢰 이렇게 달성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파벌 우호도작을 어떻게 할 거면은 그냥 전부 다 신뢰를 만들 거예요. 전부 다 신뢰를 만들어서 이런 식으로 추종자 얻은 다음에 추종자 컬렉 spec up을 해주려고 합니다. 이제 이렇게 안 하고 그냥 장비를 노리거나 스킬 노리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분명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저는 그냥 이렇게 모으는 거 좋아해가지고 추종자 컬렉 spec up 해주려고 해서 전부 다 신뢰를 만들어줄 예정입니다. 자, 이거라도 성공해라. 성공!
오케이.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쌩무과금 드디어 영웅무기 구매를 했는데요. 네, 영웅무기 구매를 하자마자 이렇게 바로 침식이 되었습니다. 뭐 어차피 조금 있으면은 영웅무기도 매물이 풀릴 겁니다. 지금 영웅장비 매물이 조금씩 조금씩 풀리고 있긴 하잖아요. 어차피 55레벨 장비로 바꾸면서 요거 버리고 55레벨 희귀장비를 껴줘도 좋죠. 지금 55레벨 희귀장비 가격을 보시면은 그렇게 비싼 가격이 아닙니다. 8강, 이 정도 매물이랑 제 거랑 이제 비교를 해봤을 때 이 정도 차이가 나죠. 뭐 추가 옵션이 구리긴 하지만 어차피 이제 나중에 55레벨 희귀 무기가 풀리면서 55 희귀 무기로 바꿔줘야 되기 때문에 지금 무기 그냥 요거 쓰도록 하고요. 지금 다이아도 또 많이 모았으니까 다이아도 사용해서 또 스펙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번 더 가자! 제발! 오케이, 좋아요. 자, 한 번 더 가자! 아, 실패. 자, 마지막 한 번 더입니다. 자, 이건 성공할 것 같은데! 아, 실패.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이제 영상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을 보시면 후원이 등록할 수 있는 후원 등록 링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후원 등록 안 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후원 등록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후원 등록하시고 영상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을 보시면 쿠폰 톡방이 있습니다. 쿠폰 같은 경우는 현재 고급 형상 11일 소환권 쿠폰 나눠드리고 있기 때문에 혹시나 쿠폰 신청 안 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쿠폰 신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현재 생무과금으로 육성하고 있는데 생무과금 육성하는 만큼 더욱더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좋은 스펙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신다면 정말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